아, 죄송합니다.
파린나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아니, 제가 진짜로
봄담 칠백칠십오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정말 열심히 했거든요. 맨날 진짜 시청자분들 맨날 막 열 시간씩 방송하는데 맨날 이렇게 계셔주시고 맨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고 알려주시고 해가지고
보라트. 준비 열심히 했으니까 기회도 잡는 거지. 재능 있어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음 파이팅.
진짜 잘하고 싶었거든요.
수희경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왁구청이랑 같이 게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니에요. 저 진짜 왁굳님이랑 이렇게 디코도, 디코도 친구 추가 되는 것도 너무 믿기지가 않았고, 잔디도 친구가 추가되고, 어, 형이랑 말하는 게 그냥 맨날 티비로만 봤는데, 맨날 그냥 컨텐츠 하는 거 맨날 그냥 보기만 했는데, 이렇게 직접 대화하고 할 줄 몰랐어요.
너무 잘하세요. 오늘 난 유걸 스트라이커의 희망을 보았다. 대왕아트. 재능 없다고 울던 어제의 초라는 이제 없다. 유초라가 간다.
아, 제가 너무 믿기지가 않아가지고. 아니, 진짜 한창 그 뺑돌이 뺑시티 분들이랑 러쉬하고 있었는데 시청자분들이 왁굳님 러쉬 구할 수도 있다고 해가지고 마침 딱 러쉬 끝났을 때 게시판 들어갔는데 딱 하신 거예요, 게시판을.
오빠. 자네가 왜 우나? 라로슈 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화이팅, 당신 재능 있어. 들기 맞는 곰탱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<laughs> 그래서 바로 했는데 진짜 안 되는 줄 알았는데 시청자분들이 된 것 같다고 해가지고 아, 그때 그냥 그때부터 믿기지가 않았어요.
최고의 데뷔 무대였음 어필각으로 되고. 유간지 밑줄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오늘 진짜 잘했어요.
감사합니다, 여러분. 진짜 열심히 할게요.
뽀뽀.
<laughs>
즙은 역시 삼분할이야.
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.
해석형이랑 대화해서 감동해서 온대요.
감사합니다. 월클 오성 못 깬다고 맨날 질질 짰었는데.
녹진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.
아, 어, 맨날 월클 오성한테 깨져가지고 나는 실패작이야 이러면서 했거든요.
근데 왜 우시는겨? 잔디나 하죠. 자네는 왜 우는가?
<laughs> 너무 기뻐서 웁니다. 아니 정말 그냥 아프리카 들어가면 너무 다 잘하는 것 같은 거예요.
킹해. 받아먹는 거 못하는 애가 태반인데.
다들 막 오성 깬다 그러고 레전더리 깨고 있다 그러고 하면서
스트라이커 하자 잘하더라.
근데 나는 계속 뭔가 제자리 걸음 같은 거야.
탕미 팔십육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. 아, 죄송해요.
여기 육수 우리는 방인가요?
진짜 울, 안 울려고 했는데 어, 저 끝나니까 갑자기 긴장이 탁 풀리면서
여기 맛있네. 드리프트 때 또 볼 것 같은데 화이또.
눈물부터 주르륵 나와가지고.
아,
풍류도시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제가 그 노랑이입니다.
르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그냥 너무 놀란 게 그냥 왁굳님이랑 이렇게 게임할 줄 몰랐어요.
블락정글 밑줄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.
정말 저는 그냥 맨날 시청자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.
뽀뽀. 즙 유동 들어가자.
그냥 맨날 <laughs> 시청자 중에 한 명이었는데 이렇게 디코도 하고 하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.
장춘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해서 선수로 뽑히자.
네, 저 진짜 뽑히고 싶어요.
보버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축구도 축구인데 방송도 잘하셔야죠 키키윽.
제가 방송, 방송 시작할, 시작, 시작한 지 한 달인데 이제 계속 대회 준비만 했거든요.
스카우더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알리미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제가 뭘 한 게 없어요. 솔직히 맨날 대회 준비만 해가지고.
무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너 재능 있어.
아, 부끄러워. 아, 이런 관심 처음이라 부끄러워. 아, 와, 와, 진짜 너무 신기하다. 노력을 하면 진짜, 노력을 하면 보답을 받는구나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저 그때 왁굳님이 버축대 막 공지 쓸 때도 보셨거, 봤거든요, 제가. 그때 왁굳님이 유골분들 많이 신청하시면 좋겠다 이러셨잖아요. 그거 생방으로 보고 있었는데, 음, 진짜 감명 많이 깊어, 받았, 감명 받았습니다, 진짜. 그래서, 어, 제가 원래도 잔디를 하고 싶었는데, 어, 그래가지고.